잘한다, 여기 딱.
자, 정교현 어르신, 오늘 낚시놀이 해보니 어떠셨어요?
재밌었어요. 예.
네, 다음에 또 한 번 더 해봐요.
예.
이겨라, 이겨라, 화이팅! 하세요. 잘한다, 잘한다. 잘한다, 잘한다. 잘한다, 잘한다. 이겨라, 화이팅! 이겨라, 화이팅! 화이팅! 잘한다, 잘한다. 잘한다, 잘한다.
자, 차분하게 차분하게 하세요.
천천히 하셔야 돼, 이거는.
어, 그럼 빨리 하니까 안 돼.
천천히 하면 누게
아니, 천천히 하셔요.
저들은 말았어.
명령해, 명령해.
변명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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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변명.
이겨라, 이겨라,
오, 영화가
이겨라, 이겨라.
오!
어, 잘한다.
김영환, 김영환, 이긴다! 변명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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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영환, 변명해, 변명해.
잘해, 잘한다.
요거 뺏어도 되는데.
뺏어도 되는데.
어.
헤어스도
잘하셔요. 네. 잘합시다. 이러고 자요. 자, 이거 들으세요. 재현 어르신. 자, 해보세요. 재현 어르신, 여기도 해보세요. 여기.
잘
요렇게. 요, 땅!
그 잘 안 되네.
아이, 그래, 그렇게 하시면 돼. 괜찮아요. 예, 예. 재현 어르신도 그렇게 하시고.
아유, 하시면 되지 뭐.
자, 두 개 남았다, 이제. 어르신 두 개 남았다. 하셔요. 어.
어휴, 재현 어르신.
잘한다. 잘한다. 여기 땅. 막상막하에, 예.
네, 잘하셨습니다. 박수!
자, 수고하셨습니다. 해요. 정팀 이겨라! 정팀 이겨라! 홍팀 이겨라! 홍팀 이겨라! 홍팀 이겨라! 홍팀 이겨라! 와!
아!
아니요, 잠깐만요.
다시 한번 이거
자, 다시 한번 해볼게요.
둘. 아이고, 다시.
연어르신 준비되셨나요?
네! 하나, 둘, 셋! 으차!
와!
화이팅!
힘차게!
자, 하나, 둘, 셋!
김난자! 김난자! 화이팅!
선수.
셋! 와! 네! 해주세요. 너무 잘하셨다면 여기 원 안에 던져주시면 돼요. 자, 하나, 둘, 셋!
셋.
던져주세요.
오!
자, 하나, 둘, 셋!
이,
너무 잘하셨습니다.
또 맞아 이쪽.
잘하셨어요. 옥순 어르신 준비되셨죠? 네. 시작!
슈.
와!
우영명! 우영명! 화이팅!
어우, 대단하세요.
와, 잘하셨어요.
네, 참 잘하셨어요.
휙.
그렇죠. 던져보세요.
하나, 둘, 셋.
던지세요. 둘.
휙. 하나, 둘, 셋. 휙. 휙.
네, 어우, 잘하셨어요. 하나, 둘, 셋 하면 던지시면 돼요, 어르신.
에.
자, 준비되셨나요? 네, 자, 던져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
둘, 셋.
홈런! 장수복! 장수복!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한번 더 변명해!
화이팅!
들어갔나?
네.
들어갔잖아.
어, 들어. 자, 어르신, 이제 제가 아, 준비되셨나요?